서울 중구는 전국 기초지자체 가운데 가장 많은 전통시장을 품어온 서민 경제 중심지인데요. 무려 50여 곳에 달하지만 문제는 온라인 쇼핑몰의 성장 등 급격한 시장 환경 변화로 존폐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중구청도 사활을 걸고 지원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는데요. 지역 상인과 상권 분야 전문가들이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학계와 관광, 미식과 상권 분야 전문가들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역 내 전통시장 49개와 2만여 점포들의 생존이 걸린 만큼 공론의 장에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진단한 필수 과제는 디지털 전환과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 고질적인 취약점은 노후된 시설과 부족한 주차 공간, 유사 품목으로 인한 다양성과 차별성 부족을 꼽았습니다. 무엇보다 상인들의 자발적인 변화 의지가 절실하단 지적입니다.
전통시장 및 동네 상권 활성이라는 미센 쉬영의 그 궁극적 목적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동력은 무엇일까? 그 답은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입니다. 즉 공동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속 가능한 상권 변화를 위해 미식 관광과 결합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실행안으로는 신메뉴와 굿즈 개발, 시장별 브랜딩, 먹거리와 관광을 연계하는 방안 등이 나왔습니다.
야간 먹거리 투어 같은 건 DDP도 거기에 또 좀 해당이 되니까 그 주변에 있는 관광 명소와 잘 연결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먹거리 중심으로 본다면 상품 개발을 할 때 이미 이제 개발된 상품을 전문가들이 한번 와가지고 보고 표준화 시킨다거나 약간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상권별 고유 특성을 반영한 차별화된 축제가 절실하단 의견도 관심을 모았습니다. 외부 단체와 연계해 다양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이를 뒷받침할 지속 가능한 원동력은 상인과 주민의 자발적인 교감이라고 강조합니다.
주민들이 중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지껏은 외부 기관이 중심이 돼가지고 일회적으로 뭐 연예인들 뭐 이렇게 하고 끝나고 말았는데.
달라진 인구 구조와 유통환경 변화에 대응해야 한다는 진단도 나왔습니다. 온라인 결제 및 라이브 커머스 확대는 필수적이며 전통시장의 강점인 직접 체험 요소도 유지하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오프라인의 점포를 가지면서 온라인 채널을 하나 더 얹어서 우리가 숟가락 하나 더 놓듯이 해서 우리가 O2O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1점포 2채널을 우리가 마케팅 해야 된다.
김길성 중구청장은 전통시장을 명소로 만들기 위해 시설 현대화와 공모 사업 등 다양한 지원 사업에 행정 역량을 집중해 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순신 장군이 중구에서 태어난 만큼 브랜드로 특화하고 싶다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이 이순신 장군과 남대문 시장, 중부시장, 중앙시장을 연결한다고 하면은 또 먹거리를 개발한다고 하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평소에 드시던 음식 그리고 백의종군 할 때 드시던 음식, 이순신 장군님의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그 도시락 패키지 같은 걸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 음식들을 활용을 해서 모든 전과 그 다음에 장김치와 멸치전, 그리고 나중에 후식으로는 많이 드셨다는 뭐 그 유자라든가 아니면은 그 식혜 같은 걸로 해서.
단순한 거래 공간을 넘어 지역사회의 경제와 문화를 상징하고 있지만 코로나19와 온라인 쇼핑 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구의 전통시장. 이날 포럼은 중구가 설립한 서울 중구 상권발전소가 주관했고 주요 내용은 전통시장 활성화 정책에 반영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